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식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 반도체 대장주 SK하이닉스, 삼성전자, 한미반도체 요 세 종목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일단은 86,000원을 터치를 하고 내려왔는데, 지금 여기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여기 들어온 사람들이 심리는 이제 10만 전자 진짜 간다. 왜냐, 비트코인도 이제 1억 찍었기 때문에 1년 전, 2년 전에 비트코인 1억 간다, 1억 간다 했는데 진짜 갔네. 삼성전자 3, 4년 전에 10만 전자, 10만 전자 그랬는데 지금이 그때다. 딱 들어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로 그냥 바닥을 치면서 내려 꽂아가지고 지금 다시 77,000원, 고가 대비해서 10,000원 싼 가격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도 SK하이닉스. 네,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 전고점이죠. 19만원을 찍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마찬가지로 10,000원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내려왔다. 네, 고가 대비해서 한 10% 이상 빠졌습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은 이제 삼성전자, 이제 SK하이닉스고요. 자, 삼성전자인데 SK하이닉스가 아무래도 좀 더 상승률이 더 강했다. 2월달, 3월달 굉장히 강했죠. 2월달, 3월달 이 두 달 동안, 자, 2월달에 16%, 3월달에 17% 미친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에 반해서 삼성전자는 2월달 쉬어주고 3월달에 꾸역꾸역 올라갔습니다. 아무래도 시총이 삼성전자는 470조가 넘어가고요. 하이닉스는 130조입니다. 예, 좀 비교하기 좀 웃기지만 지금 하이닉스가 그나마 좀 더 가벼웠다. 자, SK하이닉스는 마이크론 실적, AI 관련주로 이제 급부상하면서 막강하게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근데 미국 나스닥도 지금 월봉상, 자, 이런 흐름이죠. 자, 일봉이고 월봉을 보시면은, 자, 전고점 15,000에서 지금 이제 맞고 떨어지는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최근에 미국이 증시가 좋지 않아요. 일봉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 가지고 이제 하이닉스도 하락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이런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 반도체도 최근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보면은 월봉을 보면은 2월달, 3월달 마찬가지죠. 6만원짜리 주식이 15만원 이상까지 올라갔습니다. 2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지금 월봉을 보면은 기가 막힙니다. 이전에 주가가 뭐 2,000원, 3,000원짜리가 지금 거의 50배 올라갔습니다. 50배. 여기서부터 쳐도 10배예요. 네, 가격이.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지금 역대급 상승을 만들고 지금 쌍고 형태의 그림을 만들고 지금 빠지고 있는데, 21선 이탈을 하면은 추세죠. 예, 이 상승의 추세가 21선인데 여기 이탈하면은 바로 이제 11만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21선의 흐름을 잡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삼성전자는 일단은 21선 이탈하면서, 자, 여기 있는 6개월선 121선까지 120일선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60일선에서 밑꼬리를 만들면서 이렇게 반등하는 모양새인데 지금 거의 뭐 내려가야 될 가격까지 거의 내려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로 봐도 지금 일단 추세를 지켜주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고가를 찍고 내려와서 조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정말로 지금 가격이나 좀 더 내려올 구간이 있지만 거의 뭐 추세의 끝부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조만간 반등이 이렇게 이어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소림사에서 계속 멤버십 회원을 모집하고 있는데 지금 멤버십 추천주로 금요일날 드렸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드렸던 종목, 자, 한국석유를 드렸습니다. 금요일 시장이 최악의 시장이었어요. 코스닥, 코스피 3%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3.5% 하락을 했다는 것은 100개의 종목 중에 90개 이상의 종목이 5%에서 10% 이상 하락하는 미친 하락장이었습니다. 그러한 시장에서 멤버십 추천주 한국석유를 드렸다. 한국석유는 장 시작하자마자 드렸는데 상한가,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금요일날 드렸는데 당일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KBI 메탈도 드렸다. KBI 메탈은 멤버십 커뮤니티에 드렸는데 24% 당일 올라갔습니다. KBI 메탈은 장 시작하기 전에 오전 7시 30분에 말씀해 드렸습니다. 열혈강호 등급을 가입을 하시면 단타방에 초대를 해드립니다. 단타방은 오전 8시 50분부터 10시 정도까지 집중적으로 하기 때문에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가입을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금요일날 추천한 종목이 한국석유였는데 당일 상한가 같다 말씀드리고, 열혈강호 단타방에 가입하시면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합니다. 그럼 텔레그램 방에서 매수, 매도 신호를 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동방불패에 가입을 하시면 유튜브 커뮤니티에 종목을 말씀해 드립니다. 동방불패 등급에 말씀드렸던 종목이 KBI 메탈, 아까 말씀드렸던 바이오솔루션, SDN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본인 성향에 맞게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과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단타방, 나는 시간이 없다, 가입비가 조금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동방불패 가입하셔가지고 스윙 중장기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면 된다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전고점도 아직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네, 98,000원도 아직 위로 열려 있고 추세 아직까지 살아 있고요. 네, 조정이 나온다고 한들 이러한 형태의 패턴이 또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장기평선 밑에 잘 깔려 있기 때문에 지지받아야 될 가격대 지지받고 자리 잡으면 스무스하게 정배열 형태로 계속 상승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크다. 네, 그렇게 보겠습니다. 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하이닉스는 여기서 정배열을 만들고 좀 더 빠르게 상승을 시키면서 네, 마이크론 이슈, AI 반도체 이슈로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네, 흘러가고 있고 전고점을 뚫었죠. 여기서 네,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이전의 전고점 여기 15만원 라인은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조정이 어느 정도 컸을 경우입니다. 예, 조정이 어느 정도 크게 나왔을 경우에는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데 15만원에서는 그래도 지지를 잘 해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자, 지금 20에서는 이탈해서 좀 더 내려갈 폭이 있어 보이지만 이 추세를 우리가 또 확인해야 됩니다. 상승 추세에서 단계적으로 상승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흘러갔을 때에는 지금 기가 막힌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갔을 때 바닥에서 밑꼬리가 나와줬기 때문에 만약에 월요일날 화요일날 잘 지켜주고 상승을 한다면 바로 급등을 보낼 수 있을 그러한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정폭이 있을 15만원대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것은 여기 있는 추세를 이탈했을 경우가 그렇고, 지금 뭐 중동 이슈도 있고 한데 주말 동안 잘 넘어간다면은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향해서 돌파를 하면서 추가 상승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생명선입니다. 생명선. 생명 추세선이라고 생각하시고 이탈 시에는 좀 더 조정폭이 클 수 있기 때문에 싼 가격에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서 입 벌리고 있는 게 맞겠죠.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이 추세를 이탈해라 이탈해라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추세를 지켜줘라 지켜줘라 이런 마인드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강한 반도체 세 종목 대장들 확인했고, 한미반도체 가장 강한 상승률을 만들어내면서 조정을 하고 있다기보다는 지금 한미반도체는 위에서 지켜주고 있다. 위에서 횡보를 하면서 지켜주고 있고 추가 반등을 위해서 간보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1선 중요한 선이고요. SK하이닉스는 61선 이전에 이 추세 굉장히 중요한 추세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121선, 네, 그리고 61선에서 반등이 나와 줬고 밑꼬리가 나와줬는데 조금 더 하락을 할 수가 있지만 이 추세를 지키는 선에서 120일선을 지키는 선에서 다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세 종목 다 단기적인 조정 내지 횡보이지만 추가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주말간 중동 이슈 조용하게 넘어간다면 추가 상승 이어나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오늘 분석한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